네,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시 송파구에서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는 에이피피오 정지원입니다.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어, 화장품에 관련한 것이고요. 그 먼저 시작하기 전에 이제 애터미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그 핵심은 어, 절대 품질, 절대 가격, 대중명품이라는 거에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동의하시는 부분이고, 이거를 좀 더 쉽게 와닿게 제가 풀이를 해보니까, 어, 우리 대중명품은, 애- 애터미의 대중명품은 품질의 타협이 절대 없다. 그리고 소비자의 선택에 부담이 없다라고 좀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현재 애터미는 글로벌 기업으로 어, 글로벌 애터미로 강력한 단골층을 에, 보유하고 있는데 현재 전 세계에 만 육천만 명의 회원이 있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애터미 매거진 십이월 일, 이월호에 나온 어, 자료를 보면서 또 같이 첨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뷰티 제품에서 가장 베스트셀러는 어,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육 종으로 나타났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보면 어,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의 광고를 보면 전면적으로 강조한 부분이 네 가지 상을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데 어, 아이알 오십이 장영실상 그리고 엔이피 인증 세종대왕상 그리고 사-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이라고 어, 많이 강조를 하고 있고 박한길 회장님께서는 특히 세종대왕상을 아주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애터미 글로벌 탑 오 뷰티 제품에서도 보니까 일 위부터 오 위를 보니까 일 위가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육 종이고 그다음에 이 위가 앰플에 해당했고요. 그다음으로 삼 위는 더페임 오 종, 어, 사 위는 이브닝 케어의 폼 클렌저, 그리고 오 위가 애터미 선크림 베이지와 앱솔루트 에스에스 선으로 나타났는데 어, 우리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는 이천십칠 년 구월에 출시되어서 현재 이천이십사 년 시월 누적 매출액이 일조 원을 돌파를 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세미나에 가서 제품 강의를 들을 때도 제품 강사분들이 이 네 가지 상에 대해서 정말 기가 막히다, 좋다라고 이제 매번 강조해서 말씀하시는 걸 듣는데 솔직히 말하면 이게 제, 막 제가 전율이 일어날 만큼 이 상, 이 네 가지 상에 대해서 이렇게 느끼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이 상에 대해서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이 상을 수상함으로 인해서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좀 그 자료를 찾아가면서 어, 이번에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찾아가며 정리하면서 정말 제가 소름이 돋을 전율이 일어날 정도로 야, 이 제품은 정말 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굉장한 제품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네 가지 중에 먼저 처음부터 이제 장영실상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장영실상이라고 하면 아이알 오십이 장영실상이라고 하면 어, 이 상을 제정한 목적은 국가에서 독자 기술 개발 성과를 장려하기 위해서 만든 상이고요. 그리고 어떤 제품이 이런 상을 수상하느냐고 하면 어, 신기술이나 신제품으로 그리고 국산 기술 비중을 높여서 산업 파급 효과가 큰 제품일 경우에 이 상을 수상하, 수여하게 되고, 그리고 이 상을 수상하게 되는 그 의미는 뭐냐면 기술력에 대한 국가가, 기술력에 대해서 국가가 공식적으로 인정한다라고 하는 의미이고, 그리고 기업의 신뢰도 브랜드 가치 상승에 어, 높이 기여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주 받는 분야가 반도체, 뭐 기계, 소재, 환경, 에너지도 있고 화장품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음, 이 장영실상 받은 음, 장표를 정리하면서 정말 소름이 끼쳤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십오 년 사이에 화장품 업계에서 장영실상을 수상한 제품들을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모레 퍼시픽 제품이 두 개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모레 퍼시픽 회사가 정말 기초 화장품, 어, 우리나라의 그 K-뷰티에 정말 선두적인 역할을 하는 브랜드구나라고 느끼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장영실상을 수상한 아모레 퍼시픽의 세라마이드 고함유 라멜라 제형 안정화 크림 설화수 자음생 에센스인데 어, 보시다시피 여기 그림에 나오는 제품으로 에센스 어, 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세 개가 이제 상을 받았습니다. 하나는 아모레 퍼시픽에서 인삼 유래 성분을 넣어서 항노화 에센스를 개발한 것이고, 그리고 한국콜마와 애터미가 같이 개발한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육 종과 더 페임 에센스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아이알 오십이 장영실상은 아이오페 레티올 엑스퍼트라고 하는 어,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이거는 주변에 물어보니까 이 제품은 또 제법 많이 쓴 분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똑같은 어, 장영실상을 받았는데 이 정말 엄청나게 놀라운 부분은 아래 부분에 있는 가격과 용량인데 어, 아모레 퍼시픽의 설화수 자음생 에센스 같은 경우는 오십 밀리리터에 이십만 원대고요. 한 병에. 그리고 아모레 퍼시픽의 항노화 에센스는 삼십오 밀리리터 한 병에 십오만 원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받은 아이오페 레티올 엑스퍼트는 삼십 밀리리터에 십만 원대를 기록하는데 우리 애터미 제품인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육 종은 여섯 개 합쳐서 육 종이 십만 원대인 거예요. 그래서 개당 삼만 원대고 더 페임 에센스는 오십 밀리리터에 일만 원대.
저는 이 장표를 보니까 더 이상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소비자를 만나러 가서 이 장표 하나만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 이거는 끝난, 끝난 거다라는 <laughs> 결론이 날 정도로 정말 어마어마한 제품이다. 정말 제품 품질에 대해서는 타협이 없고 어, 제품 가격에 대해서는 소비자들이 전혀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제품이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이제 어, 그랬고 그다음에 두 번째 엔이피 인증인데 이 엔이피 인증은 뭐냐면 신기술 우수 제품에 인증을 해주는 것인데 이 인증을 하는 목적은 우수한 신기술 제품의 시장 진입을 촉진시키고 판로를 확대해주기 위해서 엔이피 인증을 주고요. 그리고 이 엔이피 인증의 핵심 요건은 국내에서 최초로 개발하거나 기존 제품 대비해서 어, 탁월하게 성능을 개선한 경우에, 그리고 신기술, 핵심 기술을 적용했을 때, 그리고 어, 양산이 가능하고 품질 안정성 검증을 완료했고 기존 제품 대비해서 경제성과 효율성이 우수할 때 어, 이 인증을 주는 핵심 요건, 요건에 해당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이피 인증 대상 분야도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이 엔이피 인증을 받게 되면 그 이 혜택을 받게 되는 그 업체와 그 화장품 브랜드, 어, 상품 브랜드가 받게 되는 이점은 공공조달 판로 지원으로 공공기관이 어, 우선으로 어, 수의계약을 한다든지 할 때 이제 이점을 받게 되고 그리고 기업을 지원을 받게 됩니다. 정부 알앤디 과제에 참여 시에 가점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어쨌든 정부가 같이 연합해서 뭐를 할 때 어, 많은 이득을 에, 어, 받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신뢰도 제고인데 정부가 인증하는 우수 제품 마크가 찍혀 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대외적으로 이 제품에 대한 그리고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가 어, 많이 올라갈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전에 제가 아이알 오십이 장영실상과 엔이피 상의 차이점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앞에 엔이티 요건 제외하고요. 그 엔이피 인증은 신기술이 적용된 제품에 인증을 해주는 것이고 그다음에 장영실상은 그 기술 혁신을 만든 성과에 대해서 상을 포상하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엔이피는 제품에 주는 인증이고 아이알 오십이는 그 제품에 대해서 어, 명예로운 상을 부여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어, 제가 이 엔이피 인증 관련해서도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 이 엔이피 인증을 받는 화장품이 있는지를 조사를 해본 결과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콜마가 항노화 화장품으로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를 어, 개발한 사례가 엔이피 인증 받은 단 한 건의 어, 제품이었고 이걸 보면서 굉장히 또 많이 뿌듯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의 기술 특징이 피부세포 수용체별 결합 특화 타이드, 펩타이드 설계 기술 적용으로 성분 전달을 이제 약물을 침투시켜서 그 약한 지점에 바로 어, 표적 표적 치료처럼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특화된 기술을, 의학에 사용된 기술을 화장품에 어, 적용을 했다라고 해서 어, 인정해 주는 건데 어, 우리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가 엔이피 인증을 받은 유일한 화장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박한길 회장님께서 아주 아주 강조하신 세종대왕상인데, 이 세종대왕상은 어, 대한민국 특허청에서 이제 주관을 하면서 특허 기술상에서 최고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 십 년 이내 등록된 특허 중에 어, 매년 한 건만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 한 건이 선정되는데 우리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세트가 받은 거죠. 그래서 이 우리 화장품이, 앱솔 화장품이 이천이십일 년 특허 기술상 세종대왕상으로 선정이 되었고, 큰 의의는 뭐냐면 국내 화장품계 최초로 특허 특성 기술로 세종대왕상 수상 사례 중 하나라고 이렇게 어, 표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종대왕상을 받은 어, 분야를 보면은 오른쪽에 뭐 폐수처리 기술이라든가 휴롬의 원액기 특허 부품이라든가 엘지전자의 에이알 기반 증강 현실을 기반으로 한 그 차량 내 내비게이션에 어, 접목한 특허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세종대왕상을 받은, 받았는데 이러한 기술을 특허 제품들을 다 제치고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앱솔 화장품이 받았다라는 것이 정말 이거는 엄청난 상이구나 하는 거를 이번에 이제 공부를 하면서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인데요. 어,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이라 함은 이제 이 주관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이제 국내 유망한 제품을 조기에 발굴을 해서 미래 수출 주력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이 마크를 어, 주는데, 여기 오른쪽에 보면 세계 일류 상품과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의 차이점이 이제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일류 상품은 이미 현재 세계 일 위에서 오 위 사이에 드는 제품을 세계 일류 상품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이라고 하면 지금은 아니지만 앞으로 삼 년에서 칠 년 내에 세계 일 위가 가능한 제품에게 주는 어, 마크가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그래서 어, 미래 경쟁력의 어, 압도적인 어, 그 무게를 어, 어, 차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예견을 할 수가 있고, 어, 쉽게 말해서 이제 미래형 글로벌 넘버원 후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걸 보면서 느낀 게 박한길 회장님께서 글로벌로 확장시켜 나가면서 우리 앱솔 화장품을 가지고 전 세계 뷰티를 다 석권하겠다라고 하신 말씀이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고라는 라는 것을 어, 국가가 주는 이 인증, 어, 인증을 보면서 다시금 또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은 크게 어, 기술 경쟁력, 독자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지, 그리고 글로벌 시장 규모가 어떤지, 이거는 뭐 우리 애터미는 전 세계 팔십억 인구를 대상으로 하는 글로벌 어, 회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포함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수출 확대 전략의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알앤디 투자, 연구 개발 투자가 어느 정도인지, 어, 그런 부분을 어, 선정할 때 주요 핵심 요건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정이 되면 정부로부터 지원받는 게 수출 해외 마케팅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브랜드 가치 상승에 어, 정부가 어, 간접적으로 조력을 해주는 큰 힘이 되고, 그리고 해외 바이어 유통 신뢰에도 상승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 마크를 받는 것도 어, 굉장히 대단한 것이다. 그래서 어, 앞서 이제껏 설명드린 네 가지를 한눈에 정리를 해보자면 오른쪽에 아이알 오십이 장영실상은 기술 혁신을 인정하는 상이고 엔이피 인증은 제품의 우수성을, 우수성을 인정, 인증해서 제품에 주는 인, 인증 마크이고요. 그다음에 세종대왕상은 특허 최고 기술을 어, 일 년에 한 번, 한 건을 한 건의 기술에 부여하는 제품에 주는 상이고, 그다음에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은 미래 글로벌 일 위 후보를 의미하는 어, 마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눈에 정리한 이 네 가지 색만 보더라도 세계 일 위가 될 기술을 가진 화장품에 주어진 국가 인증이라고 한마디로 요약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어, 놀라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이 그러면 화장품에서는 애터미밖에 없나? 라는 또 의문이 들어서 제가 또 찾아보니까 어, 또 유수한 대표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아모레 퍼시픽에서 고기능 레티놀 항노화 기능성 화장품을 해서 어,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 마크를 받은 게 있었고 아이알 오십이 장영실상 수상 기술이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으로 연계가 되어서 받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바이오 유래 성분 마이크로바이옴 화장품을 개발한 업체에서 그 기술 플랫폼 단위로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 선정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가 한국콜마와 애터미인데 한국콜마가 선정된 것은 피부 전달 디디에스 기술 적용 기능성 화장품이다. 이건 쉽게 말하면 디디에스가 약물 전달 기술, 세포에 타겟팅하는 기술을 적용한 어, 기능성 화장품인데 이게 바꿔 말하면 결국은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라인을 어, 만든 거에 대해서 한국콜마에게 이제 주는 거, 인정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가 애터미에서 나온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가 어, 차세대 예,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애터미가 현재 이제 글로벌로 이제 펼쳐지는 회사인데, 현재 애터미에는 이십구 개, 이십칠 개 글로벌 법인이 어, 법인의 전 세계 팔십일 개국 소비자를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도에서 보면 파란색으로 그려진 부분이 애터미 앱솔루트 화장품이 어, 가 있는 음, 곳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보니까, 어, 이걸 조사하기 전과 후에 제 이 마크를 볼 때, 그리고 이 앱솔 화장품을 볼 때, 보는 눈빛이 제가 달라지더라고요. 야, 이 어마무시한 제품을 내가, 어, 매일매일, 예, 듬뿍듬뿍 바르면서, 어, 지내고 있구나. 정말 이미 나는, 우리는 이미 명품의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어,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앱솔 그 애터미 글로벌 톱 오 뷰티 제품에서 일, 이위가 단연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고 앰플이었는데 어, 그러면 각 법인에 따라서 어떤 나라들이 어, 앱솔 화장품이 일 위인지 한번 또 어, 조사된 자료가 있어서 제가 어, 제시를 했는데요. 아시아에서는 어, 일, 이, 삼 위 중에서 앱솔 스킨케어 육 종이 한국, 일본, 싱가포르, 중국, 인도네시아, 홍콩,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어, 우즈베키스탄, 영국, 이유 이십칠 개국, 미국, 캐나다가 음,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육 종이 단연 일 위로 이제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스킨케어 육 종도 육 종이지만 이 위와 삼 위에서 보면 셀렉티브 토너 단품으로도 이제 일, 이, 삼 위 안에 들어가는 제품들이 있어서 결국은 앱솔 라인의 제품들이 단연코 일, 이, 삼 위에 다 포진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어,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모든 글로벌 전 세계에 있는 소비자들이 이 앱솔 화장품을 이토록 선호하고 만족해하는 이유가 뭔지의 또 다른 하나의 이제 어, 근거 근거가 음, 예전에 석세스 아카데미에서 윤종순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앱솔 라인은 모든 피부에 대해서 적합도 평가를 해서 모두 적합을 받았다. 건성, 지성, 민감성, 복합성, 노화, 탄력 이 부분에서 모두 적합을 평가받았기 때문에 전 세계에 사는 눈, 코, 입이 달려있는 흑인, 백인, 황인종을 더불어서 팔십억 인구의 소비자들이 모두 이 제품을 만족하게 쓸 수 있다라고 했던 것이 어, 다시금 기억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 우리 제품이 네 가지 어, 인증을 받았는데 아까 제가 장표에서 잠깐만요. 장표에서 어, 아모레 퍼시픽 같은 경우에 그냥 장영실상 하나만 받았는데 오십 밀리리터를 이십만 원대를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그 생각이 든 거예요. 우리 앱솔 라인이 우리 애터미에서 제공 공급이 되지, 않- 애터미에서 판매되지 않고 만약에 아모레 퍼시픽에서 이 제품이 가서 팔렸다면 과연 내가 쓸 수 있었을까? 아마 네 가지의 상을 받았기 때문에 한 병당 뭐 삼, 사십만 원대로 해서 육 종으로 하면 어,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이 어, 되게 해서 분명히 판매를 했을 아모레 퍼시픽 같거든요. 어, 정말 다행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어, 예전에 이제 앱솔 라인을 연구 개발했던 연구자분들이 이 제품을 어, 개발한 이후에 품질만 가지고 가격을 책정을 했을 때 이 육 종이 이백만 원 선이다라고 또 말씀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이번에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야, 앱솔 라인이 애터미에서 판매돼서 정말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어, 들었고요. 두 번째는 이 제품으로라면 제품이 시스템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구나. 제가 아까 앞전에 이제 시스템의 핵심이 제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앱솔라인의 네 가지 인증 부분을 조사를 하면서 정말 제품이 무기가 되고 제품이 일을 하고 제품이 발이 달려서 전 세계를 누비겠다. 그래서 내가 해야 될 내가 애용자가 되고 정말 애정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고, 어, 그리고 자신만의, 우리는 이제 온라인 건물주가 되기 위해서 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온라인 건물주가 되기 위해서 어, 자신만의 컨텐츠를 비즈니스에 구축하고 수익을 창출해야 되는데, 이 자신만의 컨텐츠가 어렵게 공부를 해서 뭘 기록을 하고, 어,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니고, 어, 이 제품을 쓰고 나만의 찐 감동을 받은 것을 모두 모아서 어, 기록을 해서 이 기록된 이것을 나만의 찐 감동을 어, 소비자들한테 이제 전달을 할 때 비로소 이제 비즈니스가 진행이 되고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다시금 하면서 정말 이 사업을 할 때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말고 일단 내가 애용하고 많이 발라서 내 얼굴을 변화시켜서 나의 감동을 상대방한테 더욱 열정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어, 사업자인 내가 되어겠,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이번에 이제 공부를 어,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도 오늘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어, 정말 엄청난 앱솔 라인의 화장품으로 어, 많은 회원분들께 전달을 하시고 어, 돈도 세이브 될 수 있게 해드리고 어, 소득도 성, 어, 사업자로 성공할 수 있도록 같이 어, 재심 협력할 수 있는 어, 모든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